어? 여기 누피 어디 갔지? 누피, 누피 어디 갔니? 응? 누피, 누피 어디 갔니? 어라? 누피 어디 갔지? 여기 원래 나하고 누피하고 해녀하고 있는 건데 누피 어디 갔지? 누피 여기 내가 여기 떨어져가지고 뒀는데 없네? 그럼 어쩔 수 없이 누피 상처받으니까 해녀 떼자.
Okay, bye.
짜잔! 공평, 공평. 그럼 공평하군요. 이렇게 같이 둘게. 됐어. 공평해. 더 나빠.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해녀만 있으면 누피가 마음 아플 수도 있잖아요. 해녀랑 나랑만 있으면 마음 아프지 않아. 그게 다 공평하게 떼는 게 상처 안 받지. 찾으실 줄 알았는데. 아니, 저희 집에 그 매니저님, 청소해주시는 매니저님이 아무래도 내가 여기다가 따로 둔 건데 치우신 것 같아. 내가 여기 앞에다가 따로 같이 이렇게 뒀거든요. 근데 그냥 뭐 하얘니까 휴지인 줄 아셨나? 우리 하생이가 심지어 방송에 있는데. 어떡하지, 하하생아? 누피 거만 다시 만들어줄 거야? 그래? 그러면 수술합시다. 수술. 만든 사람이 방송에 있으니까. 수술합시다. 우리 집에 본드가 없으니까 눈썹. 하지만 그냥 그런 흔한 눈썹풀이 아니에요. 띠띠. 우리 집 해녀야! 정신 차려! 숨 쉬어. 숨 쉬어. 넌 할 수 있어. 숨 쉬어. 어때? 해녀랑 나랑 다시 합쳐졌네. 이제 다시 하생이가 누피 것만 새로 만들어주면 되겠다, 다음에. <laughs> 마타시만한 걸로.
아, 다음에는 이만한 걸로. 이제 마르면 완벽하게 붙을 거예요. 슉. 이제 마르면은 정확하게 딱 붙을 거야. 됐어. 좋아, 좋아. 아, 나 여기 컴퓨터 앞에다가 놓는 건데.